무조건 알아야 할 최악 현관 풍수. 여러분, 현관문이 이 선 위에 있으면 재물운이 새어나갑니다. 특히 북쪽 현관이 이 선과 딱 맞아 있으면 기운이 직선으로 빠져나가서 돈이 모이지 않아요. 북쪽은 원래 차갑고 어두운 기운이 많은데 여기에 정중앙선이 겹치면 집안 기운이 쑥 빠져나가 버립니다. 이런 집은 특징이 있어요. 계획하지 않은 지출이 계속 생기고 사람과의 오해나 갈등도 자주 생기며 집에만 들어오면 기운이 축 처집니다. 해결은 어렵지 않아요. 북쪽 현관이라면 꼭 이렇게 해보세요. 밝은 하얀 연분홍 발매트, 밝은 조명으로 그림자 없게, 신발장 위에는 와인색 분홍꽃, 슬리퍼는 따뜻한 색으로 통일, 바닥은 매일 물걸레. 정중앙선상에 있는 북쪽 현관은 그대로 두면 돈이 셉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인테리어만 바꿔도 재물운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집 현관은 어떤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함께부자풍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 가정에 재물운과 건강운이 가득하세요.